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어, 어제가 그 북괴가 남침한 칠십사 주기였네요. 제가 그걸 잘 몰랐었습니다. 까먹었었습니다. 오늘 육이오가 되니까 어, 잠깐 생각이 났던 것 같기도 해요. 오케이, 오늘은 저도 처음으로 그 이거 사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한 이 년 전에나 삼 년 전에 아마 소개를 한번 했을 거예요. 여기 이제 Canik이고요. 어, 터키에서 만든 Canik이고, 그 다음에 모델 이름이 TP9 SFX nine 밀리미터 어, 반자동 권총이에요. 근데 이제 손님이 뭐 삼 개월 전에 맡겨놓고 안 찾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또 탄창도 없거든요. 왜냐하면 이게 열여덟 발인가? 어, 열아홉 발짜리인가 그래요. 들어가는 건데 탄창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탄창 없이 지금 제가 이제 받았단 말이에요. 근데 안 찾아가요. 그래서 어떻게, 오, 지금 그동안에 저는 또 이것도 저는 신품보다 중고 이제 저렴하기 때문에 중고를 사서 사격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했었거든요. 마침 요게 안 찾아가서 제가 바로 이제 사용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오늘 이제 명의이전을 서류를 진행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거는 이제 탄창이 제가 이제 그 Walther 피피큐인가 뭐 비슷한 게 있는데 거기에 맞는 탄창이 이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맞나 보니까 아, 이게 또 딱 맞는 거예요. 이렇게 탄창이 맞아요. 그래서 아, 이거 내가 사야 되겠다. 탄창이 없, 없어도 되니까, 안 사도 되니까. 오케이, 요거 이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소개를 하자면요. 요게 전장이 팔 점 이칠 인치예요. 약 한 뼘 채 안 되는데, 어, 이십일 점 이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총열기는 상당히 길어요. 오 점 이 인치예요. 십삼 점 이 센티미터. 탄창은 열여덟 발 또는 이제 스무 발짜리가 있다 그래요. 오리지널은. 그런데 뭐 없으니까 저는 이제 다른 탄창을 사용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무게는 이십육 점 팔 온스고, 어, 칠백오십구 점 육 그램. 상당히 가벼워요. 그립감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, 이게 이제 또 뭐냐면은, 어, Walther PPQ 엠 투 큐 파이브 Match라는 그 권총이 있는데 그거 완전 복제품이에요. 비슷하게 닮았어요. 그러니까, 어, 제가 아는 그 김환식 그 프로사격 선수가 사용하는 게 피피큐거든요. 엠 투 큐 파이브 그걸 사용하는데, 어, 그거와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근데 이제 그 피피큐는 얼마 하냐면은 약 한 천사백에서 천오백 달러예요. 근데 얘는 신품이 사백구십구 달러에서 한 오백오십 달러, 약 한 삼분의 일 가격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요걸 사용을 하거든요.
자, 저도 이제 처음으로 한 만져 소개를, 소개는 두 번째네요. 대신 이제 요것도 조립, 이제 분해를 한번 해봐야 되니까, 분해하는 게 요거, 요, 요 부분 있죠. 요거 양쪽에 두 개 요걸 제끼면 그냥 슬라이드가 빠져요. 이렇게 쉽게 되어 있어요. 그게 참 신기하더라고요. 어, 많이 쏘아보지 않았는지, 이게 뭐, 내가 볼 때 고양이를 키웠나 봐요. 고양이 털이 막 잔뜩 묻어 있네, 안에. 그렇게 해서 많이 쏜 것 같진 않아요. 청소를 해보면 알겠지만은 한번 보자고요. 여기 보세요. 이렇게 고양이 털이 묻어 있는 것 같아요. 아니면 개털인지 고양이 털인지 일단 털이 좀 묻어 있네요. 털을 좀 떼버리고, 내가 볼 때 많이 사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일단 뭐 쑤셔보면 알겠죠, 그죠? 그럼 흔적이 나올 거니까. 허, 총 안에서도 고양이 털이 나오네요. 새 털인지 고양이 털인지. 내가 볼 때 많이 사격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왜냐면 외형이 깨끗한 편이거든요. 지금 가스 오일이 다 되었는데 지금 그냥 다 끝까지 다 쓰려고 지금 하, 하고 있습니다. 청소를 안 한 것 같아요. 좀 더럽거든요. 오케이, 요 정도면 되는 것 같고, 그 다음 여기는 다 완전 털을 다 빼내야 되네요. 청소보다도 완전 털 빼내는 청소인데요. 어, 그렇게 썩 더럽지가 않아요, 보니까. 내가 볼 때 이거 보통 이제 사람들 이제 사서 사격 좀 하다가 또 뭐 가끔씩 가지고 나가서 사격하고 또 이제 그러다가 그냥 처박혀 있고 이런 것 같아요. 고양이 털이 묻어 있는 거 보면은 사용한 것 같지가 않아요, 별로. 여기도 지금 털이 묻어 있어요. 털을 빼내야 돼. 아하, 이거 완전 총을 청소하는 게 아니라 이 고양이 털 빼는 작업만 하네요. 고양이 털인지 개 털인지 잘 모르지만은 그렇다니 개딸은 아니네요. 개딸이 아니고 하게 할멈, 개 할멈이던데. 오케이. 요게 이제 보통 저 이제 이 주 후에 제 명의가 되거든요. 그럼 이 주 후에는 제가 가서 이거 한번 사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 총열이 기니까 좀 아무래도 정확도가 조금 더 낮겠죠.
어, 좀 이따 사진을 요 찍은 다음에 제가 요거 그 오일을 갖다 요 좀 발라줄 생각이에요. 왜냐면 또 저거 바르는 시간 또 조금 걸리니까 그거보다는 그냥 대충 청소하는 것만 보여드리고요. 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즘 또 총이 많이 안 들어와서 또 제가 구매하는 것도 많이 안 돼, 없고 그런 편이거든요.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께 많이 다른 총기를 소개할 수도 있고 했으면 좋겠는데, 어, 여름에는 좀 한가한 편이에요. 사람들이 이제 그 학생들이 방학하고 이러면은, 자녀들이 방학하면은 이제 그 보통 막 휴가를 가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그 촌에 있는 사람들, 그러니까 시-, 집에 있는 사람들 많이 없고 여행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오, 요게 좀 빡빡한, 아, 아니구나. 빡빡한 게 앞인지 여기 뒤에 있는지 이거 잘 모르겠네요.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. 제대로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오, 되었네. 아, 이게 굉장히 쉽네요. 이게 생각보다 다른 것보다 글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맞춰서 해야 되고 이런 그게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뭐 당겨서 어느 지점 맞추고, 그냥 이거는 그냥 바로 이거 그냥 제끼면 바로 빠지네요. 여기 참 잘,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아, 오늘 저도 처음으로 그 분해하고 청소해보는 Canik TP9 SFX nine 밀리미터 반자동 소총, 아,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고 청소 한번 해봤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